벤처기업부가 출범했습니다. 다른 정부 부서도 바뀌었습니다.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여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인 제가 노동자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임금이 오른 만큼 사업주와 힘을 합쳐 더 열심히 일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물건을 살 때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의 매출이 늘어야 임금이 더 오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동자와 중소기업 소상공인은 공동운명체입니다. 중소기업 소상공인이 잘 돼야 임금이 오를 수 있고 임금이 올라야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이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동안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즉시 정책에 반영하여 문제를 해결해 왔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의견을 들어 대책을 만들고 필요하다면 추가적인 보완 대책도 만들고 또 만들겠습니다. 오늘 제기하시는 문제에 대하여 정부 부처는 물론 국회에도 여러분의 뜻을 전달하고 최대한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에서도 이미 올해 최저임금이 우리나라 근로자 임금의 평균치의 63.2%에 달하고 아주 높은 수치로 발표했습니다. 국가가 무리하게 전체 근로자의 4분의 1의 임금을
현장 의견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52시간 근무라고 하는데 평균적으로 지금 저희가 3배 이상을 근무를 많이 하고도 요 최저임금도 못 벌고 있어요. 그럼 이게 뭔가 소득 구조가 굉장히 편향된 거 아닙니까? 저는 지금 이걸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 대한민국에는 이제는 부자 되긴 글렀다는 겁니다.
올해 했던 거하고 내내 그 판박이로 똑같습니다. 근데 이것이 지금 이 상태로 해서 어영부영 넘어가면 내년에도 똑같은 현상을 해요. 우리가 지금 모인 거는 하소연이 아니라 근원적인 대책을 세워가지고 내년 되는 실제적으로 좀 개선이 됐으면 하는 거지. 그렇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최저임금 올린다 그러면은 기업은 지금 그 사람들이 월급만 올려주는 게 아니라 기업이 부담해 4대 보험료도 같이 올라가는 거죠. 최저임금법을 노사대표의 공익위원 9명 모두 27명이 이렇게 거기서 합의를 한다 그러는데 실제적으로 이런 것들이 똑같이 된다 그러면 이걸 고쳐놓지 않으면은 내년에도 똑같은 현상으로 갑니다.
일부 정부에서 보조를 받는 방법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거를 부가세 낸 거하고 그거는 정부에서 보조를 하면 어떠냐고요.
회장님, 그건 보조를 받을 게 아니고요. 카드 수수료를 완전히 제외를 시켜서 역으로다가 정부에서 거기 지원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냥 아예 쓰레기 봉투 한 장 파는데 2원씩을 더 주고 카드 수수료를 빼주는 그런 형태가 돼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예 근본적인 해결을 해줘야지 다 해서 나중에 계산한다 그래서 그 계산대로 다 해주면 그거 안 되잖아요. 저는 홍 장관님한테 3개월을 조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3개월 동안 우리 중소기업의 주물공장, 그 다음에 섬유공장, 그 다음에 도금공장에 각 한 달씩만 일을 해보시면은 중소기업의 모든 애로사항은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중소기업이 그런 3개월 동안 하시고 나면은 저희가 여기 앉아서 뭐 이렇게 토론도 할 필요 없습니다. 다 알게 됩니다.
저희가 지금 최저임금이 올해가 8,350원인데 그 8,300 저희가 느끼기는 8,350원이 아니고 10,000원 가까이입니다. 10,000원을 공약했고 10,000원을 가는 거 아니니까 내후년에 10,000원 간다는 얘기인데 문재인 정부에서는 올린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또 10,000원에서 올린다면 안 올릴 건지 이 문제는 우리 저 경제인들 어차피 경제인이라는 게 이제 이익을 추구로 사업을 하는 건데 이런 게 아마 경기에나 뭐 우리 침체되는데 큰 영향을 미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제성장이 되지 않으면 불가능한 겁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경제성장이 되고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이 살아나야, 그리고 임금이 오르는 거고, 임금이 올라서 소비가 늘어나야 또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이 살아납니다. 저는 우리 중소기업들과 우리 소상공인들이 이 Made in Korea, 우리 물건 팔아주기, 우리 소상공인 물건 함께 우리가 사용해서 대형마트를 이용하기보다는 소상공인 물건 하나 더 사서 함께 잘 살아보자. 이 운동을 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서민경제 살리지 못하면 한국 경제 미래는 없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최선을 다해서 꼭 살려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